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서지명 원장입니다.
피부과 전문의 이소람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새롭게 등장하여 가장 핫한 리프팅 시술인 Emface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장비가 바로 Emface입니다. 기존의 리프팅 시술과는 완전히 다른 원리로 얼굴 근육을 직접 트레이닝하여 자연스럽게 리프팅을 유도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또 어떤 분들에게 추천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리프팅 시술은 피부를 물리적으로 직접 당기거나 강한 열을 가해서 콜라겐 재생을 촉진하는 방식이 많았죠. 하지만 Emface에는 최신 기술이 적용된 만큼 그 치료 원리가 다른데요.
Emface는 고주파 전류와 HIFES라는 기술을 동시에 사용하여 피부 진피층뿐만 아니라 근육층까지 관리하는 시술입니다. 즉, 피부 탄력을 개선하면서도 얼굴 근육을 직접 강화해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HIFES는 고강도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얼굴 근육을 수축시키고 강화하는 기술입니다. 기존에도 EMS라고 해서 근육을 자극시키는 장비가 있기는 했었었는데요. 이 Emface에 적용된 HIFES는 훨씬 더 섬세하고 강하게 근육을 자극하기 때문에 단순히 리프팅을 넘어서서 얼굴 자체의 탄력을 높이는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웃을 때 사용하는 입꼬리 올림근이나 광대 근육이 있죠. 여기에 HIFES 기술을 적용하여 이 근육들을 강화시키면 자연스럽게 중안면이 올라가고 얼굴이 리프팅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근육 리프팅, 스마일 리프팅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기존 리프팅 시술보다 어떤 점이 더 좋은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울세라는 초음파로 피부의 깊숙한 층을 자극하는 방식이고, 써마지는 고주파열로 콜라겐을 리모델링하는 방식입니다.
반면 Emface는 근육 자체를 직접 강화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고주파 전류를 이용해 피부에 재생 자극을 주면서도 동시에 전자기파로 기저에 있는 근육을 강화하는 1+1 기전으로 탄력 있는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Emface의 시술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얼굴 라인 개선 효과입니다. Emface를 하면 처진 얼굴 근육이 탄탄하게 자리 잡혀 얼굴 라인이 개선됩니다. 특히 이 볼처짐이랑 입꼬리 처짐이 고민인 분들에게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효과는 다른 리프팅에 비해서도 더 빠르게 나타나는 편이고 5에서 6회 반복 시술을 하면 6개월에서 1년 동안 그 효과가 유지됩니다.
또한 Emface는 안면 비대칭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술 시 양쪽 얼굴의 다른 강도로 에너지를 조절하여 좌우 균형을 맞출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 기술은 안면신경마비 재활치료에서 시작된 기술이기 때문에 비대칭을 교정할 수 있다는 것이 연구 논문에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표정을 많이 짓지 않는 분들, 즉 평소 얼굴 근육을 적게 사용하는 분들은 근육이 더 빠르게 약해지면서 처짐이 심해지기 쉬운데요. Emface는 이러한 분들에게 특히 효과가 큽니다. 평소 얼굴 근육을 자주 사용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쉽게 길어지고 볼살이 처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근육을 강화해주는 Emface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Emface는 어떤 과정을 통해 시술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술은 먼저 피부에 고주파와 HIFES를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전용 패드를 부착한 후에 진행을 합니다. 얼굴에는 정말 많은, 정말 다양한 근육들이 있는데요. 효과적인 리프팅을 위해서는 정확한 치료 목표가 되는 근육을 찾아서 패드를 부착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해부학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전문 의료진이 패드를 직접 부착하고 이후에 근육의 움직임을 보면서 위치를 세부적으로 조정하게 됩니다. 통증은 다른 리프팅 시술에 비해서 거의 없는 편인데요. 시술의 핵심이 처음에는 근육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몇 분 지나면 적응되어 편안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시술 시 고려할 사항으로는 치아 충치가 있어서 치과 치료를 받으셨거나 임플란트 시술을 최근에 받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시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지만 치아 건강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또한 Emface는 같은 날 다른 시술을 함께 받는 것도 궁합이 좋은 편인데요. 특히 울세라나 보톡스와 같은 시술을 함께 하시는 경우가 많고 이 경우에는 Emface를 먼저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Emface 시술은 효과적이면서도 통증이 거의 없어 많은 분들께 부담 없이 권하고 싶은데요. 특히 추천되는 대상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탄력 있는 얼굴 라인을 원하시는 분. 둘째, 나이가 들면서 근육 힘이 약해져 얼굴이 처진 분. 그리고 셋째, 인위적인 당김 없이 자연스러운 리프팅을 원하시는 분. 넷째, 얼굴의 좌우 비대칭이 고민이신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소 무표정이 많거나 얼굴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는 분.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40대 중반 이후 입꼬리가 처지고 눈꺼풀이 내려오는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이면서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오늘은 혁신적인 리프팅 시술 Emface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면 Emface는 얼굴 근육을 직접 강화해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제공하고 비교적 효과가 매우 빨리 나오며 시술 직후에도 탄력 개선을 느낄 수 있고 5에서 6회 시술로 1년 가까이 유지되는 효과가 가능합니다. 또 얼굴의 비대칭 교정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리프팅 시술이 되겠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굴 처짐, 비대칭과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계셨다면 최신 기술이 적용된 리프팅인 Emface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